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정식을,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거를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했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엄밀한 방법으로 이제 다루게 되고, 이제 이거를 종합적으로 이제 바로 다음 시간에 이 차 함수에 대해서 그 두 개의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연관성이 어떤지를 알아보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풀이를 하는 방법은 이 차 방정식이면 이 차인 어떤 식으로 되어 있을 텐데, 이거를 일 차인 식 두 개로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나눈 다음에 제각각이 이게 영이든가 혹은 이놈이 영이든가 이 두 가지가 되는 경우를 합해서 얘기를 하는 거였어요. 결국은 이 차인 거를 일 차로 다운을 시킨 다음에 이 일 차 방정식을 푸는 이런 식으로 바꿔서 푸는 거죠. 근데 이거를 풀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인수분해를 해서 이렇게 일 차, 일 차와 일 차인 식으로 나눠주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완전제곱식을 곱식 이거를 활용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더 배울 근의 공식을 이용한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결과적으로 이 세 가지 방식은 하나의 방식으로 이제 다 똑같은 방법인데 이 일 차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하는 방법은 이 안에 들어가는 근을 찾아서 일 차식으로 엮어주는 방법이고, 완전제곱식은 이 안에 해당하는 놈들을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에 완전제곱꼴로 만들어서 나눠주는 거고요. 결국에 이 합들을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는 요 뒤에 들어가는 것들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을 해서 바로 제각각의 짝을 찾아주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거를 뭐 정리를 하면은 네, 이렇게 인수분해를 이용한 풀이, 그 다음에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그 다음에 근의 공식을 이용한 풀이로 x값을 찾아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중삼 때 간단하게 했으니까 뭐 이거를 뭐 이렇게 보면 이거는 뭐 일 차식 푸는 방법이니까 넘어갈게요. 그다음에 이 차식 푸는 방법은 여기서 뭘로 해볼까? 어, 괄호 이 번. 괄호 이 번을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까요? 오엑스 플러스 삼이다 는 영. 그러면 이, 이, 어, 삼, 일. 요게 최선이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 생각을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요 인수분해 되게 되는 그 식이 하나하나가 잘 안 보여요. 이, 이 아니면 두 번째 후보로 사, 이를 해도 어떻게 조합을 해도 요 가운데 있는 오가 나오지 않네요. 마이너스가 들어가지 않은 이상이요. 그러면 인수분해를 한번 살짝 이렇게 지워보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근의 공식을 한번 이용을 해서 풀어볼게요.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하면 바로 여기서 근의 공식은 뭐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다. 네, 여기로 이용을 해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어, 다른 색깔로 A, B, C를 제 각자 자리에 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어, 이에이는 A가 사니까 팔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어, B제곱은 이십오, 사 에이씨인데 에이씨가 십이니까 십이 곱하기 사를 해주면 사십팔이 되네요. 사십팔이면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팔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팔 마이너스 이십오는 이십삼에 마이너스가 붙게 되니까 여기서 루트 이십삼 아이 라는 꼴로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게 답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인수분해를 이용을 한다면 요거에 해당하는 그 조합을 서로서로 찾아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썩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사실 모든 것을 다 풀 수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근의 공식만 고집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인수분해 공식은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이게 되는 거는 굉장히 빨리 풀 수 있다는 이점이 있고요. 공식을 알고 있을 때. 그 다음에 완전제곱식은 우리가 뒤에서 할 이 차 함수에 대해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 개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절대값이 들어가는 것들은 이거는 일 차에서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x가 영보다 클 경우, 뭐 이거 일 대라고 할게요. 영보다 클 때는 절대값을 벗길 때 그냥 그대로 되게 되니까 삼, 사 마이너스를 해주면 x는 마이너스 삼, 오, 사가 나오게 되겠네요. 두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을 벗길 때 어, 플러스 부호로 바뀌게 되죠. 마이너스였으니까 원래. 이렇게 해주면 삼, 사 마이너스를 여기다 해주면 되니까 x는 어, 삼, 오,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 위에 있는 범위에 맞는 근을 하나를 골라주고 나머지는 지워주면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에도 영보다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 사가 맞고 삼은 아니네요. 따라서 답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휴, 사가 잘렸네.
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좀 더 중학교 때 했던 거를 수준을 살짝 더 얹어서 어, 본격적으로 봐야 될 것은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입니다. 판별식은 우리가 근의 공식을 사용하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요 부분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거를 판별식이라고 한다. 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를 판별하는 거냐면, 만약에 이 판별식에 해당하는 부분이 영이면 요 플러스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것들이 다 영으로 딱 하나만 떨어지게 되기, 되기 때문에 어, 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라는 어떤 하나의 숫자가 나오게 될 거예요. 이차 방정식인데 x가 하나의 근만 나왔다. 이런 것을 중근이라고 합니다. 중근이라고 하고, 이런 경우에 어, 판별식, 이제 요 판별식에 해당하는 것을 d라고 쓸게요. d는 어, 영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전, 여기 부분이 영이 된 거니까. 두 번째, 요 판별식이 영이 아닐 때, 음, 이거를 위에다 쓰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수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 이때는 x는 여기 근의 공식에 해당하는 두 개의 값을 모두 다 갖겠죠. 이건데 여기서 이 근의 공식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 전부 다 실수로 나와요. 루트 안이 여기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거는 루트 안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루트 안이 영보다 큰 수는 실수겠죠. 네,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서 어, d가 영보다 작다면 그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여기 뒤에 근의 공식에 해당하는 부분이 허수가 나오게 된다. 그럼 뭐 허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것은 우리가 어떤 이차 방정식의 값을 찾을 때 실수 축에다 그릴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그 실수가 두 개 나올 때는 두 실근, 그 다음에 허수가 두 개 나올 때는 두 허근을 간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제 아마 중학교 때 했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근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판별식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음 허근도 근이에요. 근데 이 근의 허근은 그래프상에서 드러나지 않게 딱 숨겨져 있는 이런 식이다 라는 것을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더 하나 얹어서 고등학교 때 배우는 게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이 판별식을 이용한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어, 판별식은 이제 두 실근, 중근, 두 허근이에요. 이게 하나의 실근이면 중근이라는 얘기고 하나의 허근은 나올 수가 없어요. 어, 하나의 허근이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생각을 해보면 이 판별식이 뭔지를 각각 다 나눠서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근데 사실 그 두, 그냥 두 실근이라고 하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돼서 중근이랑 똑같다라는 그 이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원래 엄밀하게 쓰려면 서로 다른 이라는 거를 꼭 써줘야 돼요. 뭐 허근을 가질 때는 무조건 다르게 나오게 되니까 그냥 허근은 두 허근이라고 써줘도 무방하긴 합니다. 근데 우리는 처음 하는 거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 혹은 공통으로 두 개가 똑같으면 중근이다 라고 항상 붙여서 얘기를 해줄게요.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실수 부분이 영보다 그 루트 안이 영보다 크게 나와야 되니까 요 판별식을 써주면 되죠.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대입할 때는 절대 암산하지 말고 그냥 쓰세요. 요거는 계산을 하면 요 부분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소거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고 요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영보다 큰 이 부등식을 풀어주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 해보면 K, 사 케이를 오른쪽으로 넘기고 사를 나눠주면 되니까 사분의 일보다 K가 작다가 하나 나오게 되겠죠. 마찬가지 방식으로 중근일 때도 해주면 중근일 때는 D가 영일 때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D를 다시 써주면 밑에 요 오른쪽에 있는 이 식과 마찬가지 똑같은 숫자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게 영이 된다는 얘기니까 K는 사분의 일. 네, 이렇게 되게 됩니다. 서로 다른 두 허근일 때, 서로 다른 두 허근일 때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똑같이 해주면 요거는 D가 영보다 작을 때니까 D를 똑같이 써주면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K가 이번에는 사분의 일에서 더 크다가 나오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은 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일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일 때의 부등호 방향만 반대로 돼 있어요. 근데 그거는 요게 반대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똑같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중근일 때는 원래 부등호였던 것이 등호로 바뀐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면 결과적으로 요 세 가지를 다 알아보고 싶을 때는 어떤 하나만 먼저 알아본 다음에 뭐 중근부터 해도 돼요. 이거 하나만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두 실근인 경우에서 이거를 했을 때 중근일 때는 등호로 써주고 두 허근일 때는 부등호를 반대로 뒤집어주면 되더라 라는 식으로 간단간단하게 빠르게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문제만 더 풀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게 중근을 가질 조건이라는 데서 중근을 가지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을 정하라. 그러니까 중근을 가지도록 이라는 얘기는 판별식이 영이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판별식을 써주면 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의 모의고사든 실전이든 판별식은 요 가운데가 짝수인 경우가 되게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짝수는 짝수근의 공식을 쓰라 라는 얘기예요. 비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요. 근데 여기 있는 이 b는 b'이라고 바꿔서 쓰고 여기 나오게 되는 이 부분의 절반을 써주면 됩니다. 절반이니까 b'이 헷갈리면 여기다가 b'은 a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붙인 이만큼이라고 따로 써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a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될 거고 a 음, 여기 a가 들어가는 게 위치가 헷갈리니까 요거를 그냥 맞춰서 쓸게요. 여기서 b'의 제곱, 그 다음에 에이씨는 앞에 거와 두 개 거를 곱해준 놈이니까 네, 마이너스 구 이렇게만 써주시면 됩니다. 풀어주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팔이 나올 테니까 사, 이 마이너스를 밑에다가 붙이면 음, a는 마이너스 플러스 사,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네, 요 방정식을 풀어주는 거에 불과하네요. 따라서 답은 a는 마이너스 사이든지 혹은 이가 나온다 라고 이렇게 줄여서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럼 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번도 해주면 여기 있는 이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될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요 가운데 해당하는 이거 판별식이 영이 나온다는 얘기로 떨어질 수가 있겠죠. 완전제곱식이면 중근이다. 중근이면 완전제곱식이다. 이렇게요. 여기서는 짝수 판별식을 못 쓰니까 그냥 해줘야겠네요. 가운데 거의 제곱 마이너스 앞뒤 대입할 때는 꼭 괄호를 쳐서 대입을 한다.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해주면 요게 영이 되니까 삼, 일 마이너스 어, 안 되네요. 여기 안 되니까 요거는 근의 공식을 사용을 합시다. 근의 공식 사용을 하면 a는 어, b제곱 마이너스 그 이에이분의, 근데 지금 여기서 공식이 대입할 때 이 공식에 들어가는 것들은 요 앞에 해당하는 이 계수를 A, B, C 순서대로 한 거기 때문에 공식을 머릿속에다 집어넣고 순서대로 대입을 하는 이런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마이너스 가운데 거의 제곱 마이너스 앞 뒤인데 삼 이렇게 떨어지게 되겠죠. 이거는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니까 하나는 이분의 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나머지 하나의 답은 이분의 음, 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맞죠? 마이너스 일이고 삼이고, 그렇지, 맞네. 그래서 이게 답이 됩니다. 어, 이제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판별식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어, 이거에 해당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손으로 써보시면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어, 그래서 요것들은 이제 요 이 차 방정식을 조금 더 숟가락을 하나 던져서 이 차 함수에 들어가게 되는 그 완전 제곱식 부분을 조금 더 엄밀하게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 방정식은 첫 번째가 끝났고요. 이제 다음번에는 이 차 방정식의 켤레근과 그 다음에 어, 이 차 방정식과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